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. 다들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나만 이렇게 힘든 건가 싶을 때, 친구들은 여전히 웃고 지내고 가족은 아무렇지 않은 듯 일상을 보내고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은 뭐가 그리 바쁜지 걱정도 고민도 없어 보일 때, 그럴수록 괜히 더 외롭고 내 마음만 뒤처지는 것 같아 더 힘이 듭니다. 왜 나만 이렇게 버거운 걸까? 이제 좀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왜 아직도 이렇게 마음이 무거울까? 한 번쯤 그런 생각 해보셨을 겁니다. 그리고 그게 아주 자연스러운 감정이라는 걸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 누구에게나 인생에는 고비가 오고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는 말 못할 고통을 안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는 괜찮아 보이는 모습이 사실은 누군가가 열심히 숨기고 있는 마음의 파도일 수도 있는 거죠. 영희 씨 이야기를 해볼까요? 겉으로 보면 늘 단정하고 친절하고 잘 웃는 사람이에요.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혼자 있는 게 너무 외롭고 누가 나에게 진심 어린 말을 한 게 언제였나 기억도 안 난다고 하더군요. 그래서 하루는 용기 내서 친구에게 물었대요. 너는 어떻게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사니? 그랬더니 그 친구도 말하더랍니다. 나도 요즘 너무 힘들어. 그냥 말 안 하고 있는 거지. 맞아요. 우리는 다들 말하지 않고 살아가는 감정을 조용히 감추고 있을 뿐입니다. 힘들다고 말하는 순간 약해 보일까봐, 누군가 걱정할까봐, 혹은 내 감정이 사치처럼 느껴질까봐. 그래서 우리 마음은 점점 좁아지고 답답해지고 버거워지는 거죠. 하지만 오늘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. 지금 느끼는 그 힘듦 절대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. 그리고 그런 감정은 잘못된 것도 부끄러운 것도 아닙니다. 아무도 모르게 울컥한 적 있지 않나요? TV 속 장면 하나에 갑자기 눈물이 나고 길가에 핀 꽃을 보면서도 마음이 저릿해지고, 그건 마음이 지쳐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누구에게 말하긴 어려웠지만 사실은 누군가에게 꼭 들켜야 했던 감정일 수도 있고요. 그러니 오늘만큼은 그 감정을 억누르지 않아도 됩니다. 숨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차 한 잔 앞에 두고 창밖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. 그래, 힘들지. 그럴 수도 있지. 충분히 이해돼. 그 말 한마디가 마음을 꽉 쥐고 있던 묶인 실타래를 조금씩 풀어줄 겁니다. 그리고요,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. 당신이 지금 힘든 건 약해서도 잘못해서도 아닙니다. 오히려 지금까지 참 잘 버텨오셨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제는 잠시 기대도 됩니다. 지금 이 순간만큼은 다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에게 집중해주세요. 그동안 잘 견뎌온 내 마음, 묵묵히 걸어온 나의 시간들, 그 모든 걸 토닥여주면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길 바랍니다. 나 참 잘하고 있어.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말고 비교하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내 마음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따뜻하게 안아주셨으면 합니다. 다들 괜찮다고 해서 나도 괜찮아야 한다는 법은 없잖아요. 나는 나고 지금 내가 힘든 건 내 마음이 보내는 소중한 신호니까요. 이 영상을 듣고 있는 지금 이 순간만큼은 괜찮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그 마음 충분히 이해받아야 마땅합니다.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주세요. 혼자가 아니라고, 당신의 그 마음에도 언제나 공감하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걸요.